안녕하세요. 커피박 주부의 남편 커피남입니다. 벌써 Q&A 시리즈 12번째 이야기입니다. 커피숯에 대해 이야기를 하다 보니 다소 겹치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내용 면에서는 새롭게 구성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은 여차저차해서 커피숯을 만들었어요. 만들었다 치고 양산까지 해서 커피숯을 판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 판매가 시작부터 잘 될까요? 여기서부터 중요한 이것에 대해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기업과 개인은 독보적인 스토리텔링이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처음부터 홍보와 구매가 이루어지고 소위 말해서 오픈런까지 하는 경우는 절대적으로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커피박 주부도 이러한 스토리텔링을 하고 있고 친숙한 브랜드로 다가가기 위해 너튜브에서 열심히 이야기를 만들어 가려고 하고는 있습니다만 쉽지는 않습니다. 요즘 젊은 층 사이에서는 내가 키운 연예인, 내가 키운 브랜드, 나랑 결이 통하는 메이커를 통해 나와 소통하며 정감 있고 익숙한 것에 더 소비를 하고자 한다는 조사 결과를 본 적이 있습니다. 무언가 아직 어설프지만 꾸준한 성장하는 모습을 통해 응원과 격려, 공감, 그리고 소비의 형태와 팬덤 문화로 자리 잡고 SNS를 통해 공유와 홍보를 통해 나가고 있음을 증명하는 실제 사례들이 속속 언론을 통해 부각되고 있기도 합니다. 둘째, 탄탄한 구성의 개인과 기업의 이야기, 즉 역사를 만들어야 합니다. 히스토리라고도 하는데 처음부터 지금까지의 변화 과정에 대한 기록을 자료와 함께 나누고 공유하는 것에 새롭게 접근해야 하겠습니다. 물론 앞서 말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작권 관련 많은 소송들이 걸리는 문제들도 부작용으로 다가오겠지만 시간의 변화에 따라 시대의 변천에 맞춰 개인 또는 기업이 지켜낼 수 있는 독창적인 문화를 창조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미 애플이나 삼성 같은 국내외 굵직한 글로벌 기업들이 스토리텔링을 기반으로 한 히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존경하는 분들 중에는 세계적인 정명훈 지휘자님, 세계적인 소프라노 조수미님, 세계적인 발레리나 강수지님 같은 분들이 스토리텔링을 통해 1인 기업가로서도 명성과 명예를 이어가는 히스토리를 쓰고 계시다는 점에서 좋은 교훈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듯 커피숯 하나가 뭐가 중헌디 할 수 있겠지만 남들과는 더 힘들고 외롭고 자신과의 싸움을 하루라도 멈추지 않을 때 스토리텔링은 쓰여질 것이며 히스토리로 남게 되리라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커피숯, 그래요. 만들었어요. 그 다음은요? 내 이야기, 당신의 이야기를 내 브랜드와 가치에 녹여내어서 히스토리를 쌓는 것이 먼저입니다. 먼저 사람이 되겠습니다. 저부터 인성이 바른 사람, 인간이 되도록 애쓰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한 분씩 늘어가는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축하 리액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들리 외로움 이정표 밑에 아싸. <laughs> 매번 할 때마다 <laughs> 쑥스럽습니다. <laughs> 이것은 입에서 난 소리가 아니다.
Bye.